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3시 50분이고요. 빠르게 매매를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DX를 우선은 종배를 했습니다. 매매는 안 했고요. 시외에서 샀고요. 얘는 종가가 여기 어제의 종가가 조금 제 기준에 맞지 않아서 여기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거든요. 그리고 시외에서 좀 더 지켜보고 흐름을 살펴본 다음에 사도 늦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시외에서 한 0.8% 좀 떴을 때 사고, 이런 그림에서 종배를 했을 때 슈팅이 나오면 평균 한 6% 정도 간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이쯤에서 정리를 했는데 다 정리하고 나니까 눌렸다가 아예 더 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라긴 했는데 어쨌든 제 기준에는 overshooting이어가지고 뒤에서 매매를 하지 않았고, 또 뒤에서 포스코 엠테크 때 역전을 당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종배를 하나 더 한 게 어제 손실을 준 제주 반도체를 종배를 해서, 이건 그냥 종가에 샀습니다. 종배를 해서 슈팅이 나올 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엠텍을 매매했는데 잘 못했어요. 너무 빨라서 잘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아이고, 이렇게 보죠. 이게 사실 물량도 그렇게 많이 실지를 못했어요. 물론 수익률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애초에 여기서 buy를 찍을 때도 이때 이제 얘가 포스코 DX를 역전을 하고 포스코 관련주 대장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유심히 보고 있었고, 또 대장으로 새로이 올라섰고 호가 움직임도 약간은 잡지스러운 느낌이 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유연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테마의 대장이니까 테마 대장은 쉽게 안 죽잖아요. 그래서 좀 급락이 나올 때 한번 찍고, 근데 저는 이 갭까지도 좀 염두를 했어야 했습니다. 매매를 할 때 여기까지 내려오는 경우도 분명히 상정을 해놓고 매매를 했어야 돼서 여기서 물량을 1차 물량밖에 못 잡았어요. 근데 이제 바로 한 4% 슈팅이 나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일단 다 팔았고, 근데 뭐 이것도 감사하죠. 그리고 이거는 이 앞에 buy랑은 조금은 그 관점이 다릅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얘가 여기서 빨리 올렸고 여기서 빨리 올렸으니 여기서 더 가려고 해도, 만약에 더 간다 해도 이제는 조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거는 낙주성으로 그런 매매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앞에서 들어온 돈이 있으니까 반등은 어느 정도 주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잡은 거였고, 그래서 애초에 목표가를 한 이쯤으로밖에 안 봤는데 그래서 여기서 일단 팔았거든요. 근데 뒤에 슈팅이 나오는 걸 보고 아, 좀 홀딩 할 걸 그랬나 싶은 마음도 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되게 쉽게 와줬거든요, 얘가. 그러면 좀 그렇게 급하게 팔 필요 없지 않았나, 좀 더 홀딩을 하면서 지켜볼 만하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아무튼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만큼은 이젠 눌린다, 눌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뒤에서 보자 이런 마인드로 보고 있었는데, 왜냐면 전 이게 좀 매물이 많이 쌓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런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을 제가 몇 개 알고 있는데, 두산 로보틱스도 이런 거 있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고, 예전에 모아데이터도 이런 흐름 이후에 하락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약간 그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라나, 하락이 나오던 그림으로 가지 않을라나 하고 보고 있었는데 그냥 냅다 뚫어버리고 <laughs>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예 매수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DX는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고요. 조금 아쉽게 됐어요. 물량도 많이 못 실어가지고. 반면에 한올바이오를 그래도 메인으로 잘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비중도 많이 실었고 매매 자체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우선은 신고가를 도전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유심히 봤던 거는 일단 일봉 차트였습니다. 물론 일봉이 좋다 그냥 이런 개념도 있지만, 저는 얘를 좀 옛날에 제가 이거 아무것도 모를 때 여기서 사가지고 물려서 개고생하다 여기서 나갔던 적이 있거든요. 주식 처음 할 때. 근데 그때 이제 좀 그랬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 차트를 제가 여러 번 봤단 말이죠. 그래서 좀 상당히 이 차트에 투자했던 개인들을 엄청나게 고통을 주고, 여기서 이런 슈팅을 기대했던 개인들마저 다 죽여버리고 지금 다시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뉴스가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서 어떤 얘네가 임상하고 있는 어떤 약품에 대한 악재 때문에 이렇게 개파락을 했다가 그 악재가 해소되면서 다시 원래 자리로 올라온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꽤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게 이제 주요했고, 그리고 일봉이 좋다는 거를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좀 뭐랄까 느낌이 달랐습니다. 느낌이 여기 전날이나 전전날 보면은 약간 좀 답답하게 움직이고 대금도 이렇게 띄엄띄엄 들어오는데, 오늘은 확실히 좀 유연하고 좀 애가 호방하다고 해야 되나? 호가 움직임이 굉장히 호방하고 유연하고 또 대금도 쭉쭉 잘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오늘이 그 슈팅하는 날인가 보다 싶어서 일단 VI에 같이 진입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왜 팔았냐면, 얘가 프로그램 매매가 품해가 좀 간섭을 하는 듯이 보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계속 품해가 파는 거예요. 이렇게 올릴 때 여기까지는 품해가 사면서 올렸는데 이 VI 위에서부터 막 팔길래 그러면 좀 조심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일단은 그냥 한 0.2% 플러스 0.2% 일단은 나왔고요. 대신 하나를 더 보여주고 그때 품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랑 어떻게 품해가 상관관계가 있는지 좀 보고 매매를 하자 싶어서 좀 지켜봤는데, 이게 다시 들어 올릴 때 보니까 품해랑은 크게 상관이 없이 움직이더라고요. 얘가 품해가 막 파는데도 이렇게 올라가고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품해가 사는데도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해서 품해랑 얘랑 그렇게까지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만들었을 때는 제법 확신이 들어서 그냥 모았어요. 눌리면 눌리는 대로 모으자 하고 모으고 여기선 한 1%쯤에 팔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제가 많이 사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일단은 정리하고, 이거는 사실 더 갈 것 같아도 좀 이런 거를 저는 최근에는 그냥 습관을 들여놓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어느 정도 눌림을 받고 물량이 커졌을 때 플러스 1, 2% 정도 되면은 일단 정리하는 걸로 좀 요즘에는 매매를 그렇게 정형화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번 셀을 찍은 거고 추가 슈팅이 나올 때 정리를 했는데 이때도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렇게까지 했는데 얘가 여기서도 조정을 주고 여기서도 조정을 주고 이제 여기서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려고 했는데 에게 하고 이것만 뽑고 끝난다고? 엥? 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눌림을 일부러 좀 받았습니다. 이거는 눌림을 더 받았어요. 얘는 결국에는 더 갈 것이다. 최소한 20% 이상은 가야 되고 조금 더 욕심을 내면 그래도 상한가도 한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계속 얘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 눌림을 살짝 받았고, 근데 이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눌림 받고 바닥을 따겠어 약간 이런 느낌보다 <clears throat> 제가 항상 요즘 좋아하는 건데 여기서 좀 미리 사놓고 올라갔을 때 나는 더 살 거지만 여기 사놓은 게 있으면 내 평단이 그나마 유리해지니까 올라갔을 때 산 거랑 이거랑 합쳐져서 평단이 좀 유리해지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미리 사놓는 느낌으로 좀 잡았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소량을 잡고 어디서 가장 많이 잡았냐? 공교롭게도 여기서 제일 많이 잡았습니다. 이 앞에서 잡아놓은 거보다 여기서 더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는 후달렸습니다. 후달렸지만 어쨌든 제 관점을 믿기로 했고, 그래서 후달렸기 때문에 여기서 buy를 못 찍은 거죠. <laughs> 안 후달렸으면 여기서도 찍었을 텐데 후달려서 <laughs> buy를 못 찍었다가 후달리니까 여기서 좀 셀이 일찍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 마지막 셀도 여기서 호가가 좀 이상하긴 했어요. 이렇게 돌파를 시도한 척하다가 쭉 밀리는 모습에 근데 여기서 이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이거를 그냥 팔까 아니면 홀딩을 해볼까, 어차피 더 갈 것 같긴 한데, 근데 어제 제주반도체에서 당했던 것도 있고 더 가면 더 가는 대로 거기 그 위에서 또 매매를 하자, 그냥 이 마인드로 여기서 일단 다 정리를 했는데 바로 급반등 나오면서 들어올리길래 여기서는 이 판만큼만 잡고요. 한 1%쯤에 이제 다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마무리했고, 그 뒤로는 딱히 오늘은 매매를 한 게 없어요. 네, 레고캠바이오도 굳이 안 했고요. 아, 우리바이오를 했습니다. 우리바이오는 살짝 했어요. 살짝. 우리바이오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앞에서는 조금 좀 급해 보여가지고, 그리고 얼마 전 LS전선 같은 느낌이 좀 나가지고 이런 데서는 쉽게 쉽게 제가 접근을 하지 못했고요. 대신에 그래도 뒤에서 좀 다시 올리려는 의지가 보일 때 눌림을 잡고 상한가에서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왜냐 상한가를 왜 굳이 안 잡았냐면 일단 일봉이 좀 많이 막혀 있어가지고 그리고 안 잡았고, 또 얘가 한올바이오가 상인을 갔다면 전 잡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그래도 오늘 뉴스랑 명분이 있었는데 얘는 딱히 뭐가 없어가지고 굳이 상에서는 잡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계획대로 상한가에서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그렇네요. 따로 오늘은 그 다음에 매매를 한 거는 없어요. 텔렙칩스도 안 했고요. 이건 호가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차트는 좋은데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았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연.